저번 시간에 이어서 일간별 남자의 성격적인 특징, 주의할 점, 이상형과 연애 스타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간을 확인하는 방법, 그리고 일간의 뜻이 무엇인지는 전 영상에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병화남입니다. 병화의 특징은 하늘에 있는 태양이기 때문에 어디에서나 빛이 나고 주목받는 특징이 있습니다. 활발하고 열정적이면서 정도 많아요. 그래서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정말 헌신적인 그런 면모도 있고요. 자기의 의견을 잘 표현하기도 하고 이를 인정받기를 바라는 욕구가 굉장히 큽니다. 앞뒤를 재지 않고 계산적이지 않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것저것 재지 않고 정말 잘 대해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도전의식도 크고요. 호불호가 굉장히 명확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감정 기복이 클 수 있어서 이를 잘 조율해주는 여성이 필요하기도 하고 또 이런 여성에게 끌리게 됩니다. 병화남들의 이상형을 보겠습니다. 병화남들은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을 신경을 쓰기 때문에 뭔가 특별한 자기만의 매력을 확보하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눈에 띄게 예뻐서 함께 모임에 갔을 때 우와, 너 여자친구 정말 예쁘다, 매력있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것을 좋아하고요. 에너지가 항상 넘치기 때문에 새로운 경험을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해서 이런 활동들을 함께 나누면서 즐기는 여자를 선호합니다. 또 욱하는 성향도 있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기복이 적은 여자가 잘 맞고 욱했다가 금방 풀어졌다가 이런 특성이 있기도 합니다. 연애 스타일을 보겠습니다. 자신의 연인에게 표현을 정말 잘합니다. 솔직하고 직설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다정하고 적극적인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병화의 특성상 직진으로 확 돌진했다가 조금 빠르게 식어버리는 경향도 있어서 오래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연인을 만나는 것이 또 중요하겠죠. 상대를 웃게 해주는 것을 좋아해서 병화남들을 만나면 즐겁고 활기찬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외모적인 특징을 보겠습니다. 이마가 넓고 전체적으로 얼굴이 환한 느낌이 듭니다. 병화일간 남성의 가장 큰 특징은 눈빛에서 오는데요. 흔히 이를 안광이라고 하죠. 태양의 물상과 같이 눈빛이 강하고 생기가 넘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은 어딜 가나 눈에 띄는 특징이 있잖아요. 이목구비가 선명하고 또렷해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연예인으로는요, 천정명, 정혜인, 방탄소년단 정국, 샤이니, 키 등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천정명 씨가 연애 프로에 나온 것을 봤는데 정말 눈빛이 선하고 안광이라고 하죠. 눈에서 빛이 나더라고요.
네 번째, 정화입니다. 정화의 물상은 은은한 촛불입니다. 조용하고 정적인 이미지가 있으면서도 부드럽고 정이 많아요. 병화가 눈에 확 띄는 특성이 있다고 한다면 정화는 은은하게 볼수록 눈에 들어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성격은 정말 섬세하고 세심한 면이 있어서 낭만주의적인 경향이 강합니다. 대범하기보다는 약간 소심한 면도 있어서 생각도 많고 걱정도 많아요. 측은지심이 있어서 인간적인 면모도 많이 보이는 편입니다. 기억력이 좋아서 자신이 좋아하는 여자와 있었던 추억, 경험 이런 것들을 다 세세히 기억하는 편이고요. 그 경험에 의미를 많이 부여하는 편입니다. 주의할 점은 이분들이 화는 거의 내지 않지만 계속 참다 참다가 어떤 임계점이 넘어가면은 확 폭발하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병화남들은 그때그때 화를 축적하지 않고 표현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반면에 정화남들은 다 축적해 놓다가 임계점이 넘었을 때 확 폭발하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다 받아준다고 계속 선 넘는 행동을 하거나 막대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정화남이 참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남과 비교를 당할 때입니다. 누구보다 착실하고 자신의 원칙대로 살아왔는데 남과 비교당하는 순간 무너집니다. 상처를 많이 받고 이것을 또 뒤끝이 강해서 절대 잊지 않습니다. 이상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정화남들은요, 자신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내면에 상처가 많으신 분들이 꽤 있어서요. 이런 것들을 잘 보듬어주고 자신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에게 끌립니다. 그리고 지혜롭고 정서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상대를 원합니다. 지적이고 생각이 깊은 여성과 잘 맞습니다. 연애 스타일에 대해 보겠습니다. 정화남들은 세심하게 상대가 필요한 것들을 다 맞춰주고 챙겨주는 로맨티스트입니다. 의미를 많이 부여하기도 하고 연애에 대한 기대가 큰 편이라서 상대도 나처럼 해주기를 원합니다. 상대도 이를 알아주고 맞춰준다면 알콩달콩한 연애, 꽁냥꽁냥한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외형적 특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피부가 하얗거나 투명한 경우가 많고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이 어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병화일간과 마찬가지로 눈빛이 빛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이것이 화일간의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브의 안유진 씨가 안광으로 유명한데 실제 정화일간이기도 하고 정화일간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병화일간의 눈빛은 뭔가 당당하고 모든 것을 아우르는 듯한 그런 눈빛인 반면에 정화일간의 눈빛은 깊은 내면에서부터 올라오는 단단한 의지가 돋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연예인 예시로는 임영웅, 이재욱, 이종석, 김우빈님 등이 있습니다. 오늘은 일간별 남자의 성격, 매력 포인트, 이상형과 연애 스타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다른 일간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주를 활용해서 자신의 인연을 찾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사주커넥트였습니다.